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아, 오늘이 석가 탄신일이네요. 아, 오늘은 어, 오늘은 공휴일이라서 어, 멀리 못 나왔습니다. 잠시 가게 근처에 있는 예, 야산에 나왔습니다. 아, 요즘들 즐거우시죠? 요즘 이제 볼거리도 많으시고, 그리고 또 해야 될 나물들, 약초들도 많으실 거고, 에, 지금 이제 바이러스 때문에 그동안 많이들 움츠리셨다가 이번 연휴를 통해서 많이들 밖으로 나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도 오다 보니까 차가 많이 막히네요. 아, 그래도 아직까지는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에 동참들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좀, 좀 더 사람들 없고 한적하고 공기 좋고 에, 물 맑은 그런 쪽으로들 이렇게 에, 나들이를 해보시는 거는 어떨까라는 제안을 드려봅니다. 자, 오늘 에, 시간이 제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짧게 좀 돌아볼 텐데, 그래도 최대한 어, 효과가 있도록 좀 빠른 걸음으로, 젠걸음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짧은 여행 저와 함께 떠나보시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식물은 바로 예, 바디나물이죠. 바디나물. 자, 바디나물은 예, 계곡 쪽에, 그 습기가 많은 계곡 쪽에서 주로 발견이 되고요. 한번 발견이 되면 그 주위에는 이제 산형과이기 때문에 씨앗이 상당히 많죠. 예, 무리지어 자라는 예, 그런 형태를 띠게 됩니다. 아, 씨가 떨어져서 맨 처음에는 예, 이렇게 삼출엽이 나오고요. 그리고 점점 자라게 되면서 예, 잎이 점점 커지고요. 그 다음에는 자, 잎 세 장이 갈라지기 시작을 합니다. 자, 아래 잎 두 장이 밑에 예, 이렇게 예, 양쪽으로 갈라지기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이 위에 잎도 갈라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잎 세 장이 이런 형식으로 갈라지게 되죠. 자, 특이하죠? 세 장이었는데 예, 밑에가 이렇게 갈라지고요. 날개처럼. 그리고 위에도 갈라집니다. 자, 그리고 특이한 것은 바로 이 잎주 맥에 예, 붉은 빛이 돌아요. 이게 바로 바디나물의 특징입니다. 아, 그리고 뿌리는 도라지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그 뿌리도, 어, 뿌리는 이제 약재로 이용을 합니다. 이건 이제 나물은 이제 데쳐서 무쳐 드시거나, 아, 묵나물로 드시면 아주 그 묵나물 특유의 향이 상당히 이, 아주 진하고 좋습니다. 맛이 상당히 예, 좀 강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당귀랑 이제 그 비슷한 요런 형태를 가진 애들이기 때문에 그런 한방향이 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뿌리는 도라지처럼 생겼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그거 이제 혈당을 낮춰주는 이제 그런, 어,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 아, 이런 그, 어, 한방에서 이런 효능이라는 것들은 기본적인 그 효능 한두 가지만 이렇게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이용하시다 보면, 아, 이제 그 각 체질에 따라서, 아, 나타나는 그 효능들이 상당히 다양하게, 예, 나타나거든요. 예, 지금 제가 혈당을 말씀드렸지만 고혈압이 떨어질 수도 있고요. 뭐, 뭐 이명 난청이 없어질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해 주셔야 되는 게, 아, 이런 효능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개인적으로 전부 다 다르게 나타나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댓글로 달아주시면, 예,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어, 그런 것들 이제 댓글 위주로 많이 봐주시면, 아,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올려놓으신 그런 임상적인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 또, 음, 어떤 뭐 실험실에서 이렇게 연구한, 아, 뭐 어떤 뭐 이론들, 그런 것들보다도 오히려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그런 내용들이 이렇게 더 이제 하나둘씩 쌓이게 되면, 예, 그런 것들이, 예, 실생활에는 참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런, 어, 실험실에서의 이제 조건, 그 실험이라는 것들은 거의 이제 이렇게 가설을 세우죠. 가설을 세우고, 아, 거기에 이제, 에, 맞춰서 실험을 진행하고, 거기에서 이제 나오는, 아, 이제 그런 어떤 결과들을 가지고 이제 이론을 도출을 해내는 건데, 그 가설이라는 것들이, 어, 상당히 아주 그 단순하죠. 여러 조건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리고 이 사람마다 체질이 전부 다 다르잖아요. 우리 수십, 수십억 되는 이 지구의 인구들이 전부 저마다 각자 체질이 다 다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그런 내용들, 예, 댓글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 보시고 이용을 해보시고 본인에 맞는 것들을 찾아가는 작업들, 예, 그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이게 바디나물이 많고요. 그리고, 어, 요 밑에 보시면, 자, 명이처럼, 예, 산마늘처럼 생긴 게 있죠. 요걸 이제, 요게 독초입니다. 요건 은방울꽃인데, 아, 요거를 이제 산마늘로 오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제가 확실히 말씀을 드리면, 일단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으시는 산에는 없습니다. 아, 명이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산마늘은 없습니다. 일부 아주 고산지대, 뭐 오대산이나 지리산이나 뭐 이런 아주 높은 산들에 일부가 있을 뿐이에요. 예, 자연 상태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 저 미국에 계신 분들은 미국에는 뭐 각 주마다 상당히 그, 예, 많은 걸 확인을 했습니다. 뭐 노스캐롤라이나, 뭐 올랜도, 뉴욕, 에, 뭐 이런 데들 이 야산에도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laughs> 하지만 이제 우리는 거의 없죠.
아, 그래서 요 산마늘과, 산마늘과 지금 보시는 요 은방울꽃, 요거는 독초입니다. 요걸 이제 실물 비교한 영상을 제가 올려드린 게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은방울꽃의 특징은 줄기가, 줄기가 그 산마늘보다 가느다라요. 가느다라고 좀 더 깁니다. 긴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잎맥도 좀 다르거든요. 그리고 그건 실물을 제가 비교한 영상이 있으니까 보시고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좀 더 보여드릴까요? 아, 지금 이쪽도 산인데 지금 이쪽에 또 도로가 나나 봐요. 아, 우리나라 이 조, 좁은 땅덩이에 도로가 너무너무 많아졌어요. 그리고 도로만 많아지면 공해만 심해지는 게 아니라 쓰레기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많이 생깁니다. 그 도로 주변에 보면 도로 옆에 있는 산들 있죠. 산속으로 나 있는 도로들 보면 그 옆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쓰레기들이 버려져 있어요. 뭐 온갖 가전제품부터 해서. 자, 바디나물들입니다. 연한 것들은 생으로, 생으로 쓰셔도 되고요. 샐러드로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데쳐 드셔도 되고요. 묵나물로 드셨을 때 가장 맛이 좋은 나물이 바로 바디나물입니다. 자, 조금 더 보여드리고, 예, 이렇게 이제 더, 더 갈라지기도 하네요. 저희 어머니께서는 이걸 계단나물이라고 부르셨어요. 계단나물. 이렇게 모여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물은 하실 때 전부 다 꺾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 안 나와요. 반드시 이것도 솎아서, 솎아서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참고비가 있네요. 참고비. 아, <laughs> 너무 예쁘죠? 자, 오늘은, 오늘 제가 온 곳은 여기는 제, 제가 제 산이거나 제 지인분의 산이 아니세요. 여기는 채취를 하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꼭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아, 본인의 산 또는 허가를 득하지 않은 산에서 채취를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예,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예, 반드시 예, 숙지를 하고 계셔야 합니다. 처벌이 상당히 강해요. 자, 아주 실하죠? 아, 여기도 이제 도로가 생기고 뭐 길들이 또 뚫리고 하게 되면 이쪽도 또 다 금방 오염이 될 것 같아요. 이, 이 산야초들이 상당히 오염에 약한 애들이 많아요. 자, 여기는 오갈피.
아주 쌉싸름한 맛이 일품이죠. 아, 이쪽엔 바디나물이 상당히 많은데, 바디나물. 그리고 자, 이쪽에는 이제 자, 국수나무죠. 국수나무의 순. 요것도 나물로 이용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잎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이렇게 등산하시다 보면 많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줄기는, 줄기는 이렇게 하얀, 예, 흰색을 띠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자체를 가지고 국수처럼 생겼다고 할 수도 있고, 이 속에 코르크, 코르크 재질의 그 심이 들어 있습니다. 이 속에. 예, 그래서 이제 국수나무라고 불리는데, 이걸 어릴 때는 이제 미국 찔레라고 해서 생으로도 먹고, 예, 무쳐서도 먹고, 예, 이렇게 이용을 많이 했었죠. 자, 국수나무였고요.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와, 여기는 아주 둥글레가 <laughs> 아주 군락지인데, 군락지. 자, 둥글레는 어떻게 번식한다고 말씀드렸죠? 예, 뿌리가 옆으로 뻗는 거예요. 이게 뿌리들이 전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채취하실 때는, 예, 나물로 이용하실 때는 잎이 이렇게 패면 안 돼요. 패면은 이 줄기가 다 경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물로 못 쓰세요. 예, 그리고 이제 뿌리를 쓰실 경우에는, 아, 뿌리가 가장 그 약성이나 맛이 좋을 때가 늦가을부터, 그러니까 낙엽이 이제 지고 나서, 그리고 지고 나서 늦가을부터, 아, 잎이 올라오기 전까지, 예, 이른 봄까지, 그때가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뿌리가 이어져 있기 때문에 반드시, 예, 이 식물체와 식물체 사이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있는 뿌리만 이용을 하시고 이 식물체들은 그대로 살려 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여기도 이 뿌리 식물들은 토심이, 토심이 좀 이렇게 토, 푸실푸실하고 물 빠짐이 좋은 그런 장소들을 좋아합니다. 그런 데들 보면 이렇게 여지없이. 그래서 이제 특히 보면 이 산소짜리 있죠. 산소짜리 같은데 그런 데들은 흙이 많이 그 부슬부슬 하잖아요. 그래서 산소짜리에도, 예, 이런 둥글레가 많이 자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는 여긴 노루오줌이죠. 예, 노루오줌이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자, 나물로, 어, 이용할 때가 아직 지나진 않았네요. 아직도 부, 예, 부들부들합니다. 이쪽이 이제 아마 곧 없어질 것 같아요. 예, 지금 인근에 이 개발, 개발 때문에 위태위태한 상태입니다. 벌써, 어, 제가 알던 이런 자생지들이 없어진 곳이 수도 없이 많아요. 자, 지금 보시는 식물은 뭐죠?
개모시풀이죠. 개모시풀. 예, 요런 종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여기 이제 쐐기풀과인데 이 쐐기풀과들은 구분하시기가 좀 많이 어려워요. 이제 그 중에 좀 이제 쉬운 게 바로 이, 예, 개모시풀이죠. 자, 잎들이 이렇게 돼 있고 좀 더 자라면 이 꼬리가 더 길어져요. 그래서 저는 이거 처음엔 제가 거북꼬리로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예, 요 종류들이 상당히 많고, 어, 그리고 구분이 어렵기는 하지만 그 요 쐐기풀과들은 전부 다 나물로 이용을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가 뭐 굳이 식물학자가 될 거 아니잖아요. 예, 나무를 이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맛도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 중에 이제 좀 토실토실하고, 예, 예, 나물로서 좀 그 시력이 있는 게 바로 요 개모시풀이에요. 이렇게 이제 모여 자라는 특성이 있고요. 아주 꺾는 것도 재미가 있죠. 이렇게 모여 있기 때문에. 자, 개모시풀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여러분 대박입니다. 대박. <laughs> 이게 뭐죠? 자르면 하얀 물이 나오죠? 더덕입니다. 더덕. 네, 더덕이 지금 여기 큰 게 몇 뿌리가 있거든요. 자, 더덕은 우리가 이제 뿌리를, 뿌리를 나물로 이용을 하죠. 이제 뿌리, 뿌리를 이용해서 이제 더덕 구이도 하고요. 아, 바로 이제 초장에 이렇게 찍어서 먹기도 하고요. 그 자체로도 너무너무 좋죠. 자, 도라지도 그렇고요. 어, 요 잔대도 그렇고요. 아, 도라지도 그렇고, 요, 어, 더덕도 그렇고요. 잔대도 그렇고, 이렇게 이제 뿌리가 있는 애들, 요런 과 애들은 사포닌이 다 들어있어요. 이게 삼에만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몸에, 예, 이제 면역력을 높여주고 기력을 북돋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아, 여기 이제 풀밭인데 이게 칡넝쿨 같아요. 예, 칡들 있는 데인데 그 사이에서 이렇게 올라온 것 같습니다. 자, 요 순도, 순도 아주 좋습니다. 나물로. 어, 큰 게 여러 개 있는데, 와, 예, 여긴 뭐 밭도 아니고 누가 심어 놓은 건 아닌데 이쪽에 이제 풀이 많이 우거져서 어, 늘 모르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채취하지 않겠습니다. 여긴 제 소유가 아니에요. <laughs> 아, 자, 헛물 켜고 이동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아, 지금 산들이 대부분 지금 많이들 이렇게 건조해 있어요. 예, 비가 한번 좀 내려야 되는데 자, 그리고 음, 우리가 주로 이용하는 어, 나물이나 약초나 이런 애들은 높은 산에 있는 것들은 별로 없어요. 대부분들은 다 우리 그 산 밑에 민가 주변 쪽에, 그쪽에 많아요. 예, 나물들도 마찬가지고요. 이 산속에서도 보시다시피 우리가 아, 이게 차를 타고 가다 보면 이 숲이 어마어마하게 예, 울창해서 그 안에는 나물과 약초들이 많을 것이다 라고들 어, 쉽게 생각을 하실 텐데, 막상 이렇게 들어와 보면은 거의 이런, 이런 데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식물이 좀 보이는 곳들은 이제 계곡, 계곡 쪽에 아무래도 물이 있을 확률이 많죠. 어, 그리고 어, 계곡 밑으로 이제 지금처럼 갈수기 때는 물이 어디로 가겠어요? 물은 높은 데서 아래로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거의 이제 마을 쪽으로 내려가고, 그리고 이제 마을에서는 제가 어제도 보여드렸다시피 아, 그 물길을 막고 가두어서 어, 수위를 높여서 그거를 논에도 쓰고 밭에도 쓰고요. 그리고 빨래 하시는 데도 쓰고요. 예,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있는 근처에는 물이 항상 풍부하죠. 그렇기 때문에 주위에 이런 흙들이, 흙들이 더 비옥한 거예요. 그래서 그쪽에 나물이나 약초가 오히려 산속보다 더 많은 거죠. 또 사람이 살지 않는 곳은 덜합니다. 네, 그래서 이 사람도 이 자연과 같이 공생하는 거예요. 네, 이런 나물이나 약초들을 아, 이용을 하기도 하지만, 아, 다시 우리 욕심으로 인해서 하는 활동이지만 자연에 도움이 되는, 네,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식물은 바로 으아리입니다. 으아리. 아, 제가 며칠 전에 호장근과 함께 큰 꽃 으아리를 보여드렸는데, 이 큰 꽃 으아리 같은 경우에는 이 식물체가 상당히 가느다라요. 가늘고, 아, 이 실하지를 못하기 때문에 나물로서 뭐 이용은 가능하지만 실익이 거의 없죠. 근데 요 으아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굵게 올라옵니다. 이걸 어렸을 때는 요거를 할머니 어머니께서 오야리라고 부르셨어요. 오야리. <laughs> 으아리랑 비슷하죠. 지금 아주 나물로 하기 아주 좋을 때죠. 연한 순을 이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요 줄기, 으아리의 줄기, 줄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으아리나 또는 사위질빵 또는 할미밀빵의 요 이제 묵은 줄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죠? 위령선이라고 부르죠. 저도 금방 생각이 안 났어요. <laughs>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천연 항생제로 이용을 하죠.
네, 아주 묵나물로도 맛있는 으아리가 되겠습니다. 자, 으아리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팔을 벌린 모습하고 비슷하죠? 자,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